여러분, 우리 살면서 확신이 필요합니다. 확신. 네, 확신. 영어 성경에는 confidence 혹은 assurance 이렇게 표현하는데 자신감이기도 합니다. 어, 장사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물건을 팔아요. 근데 과일을 팔고 있어요. 어, 지나가는 행인이 묻습니다. 이거 맛있어요? 라고 물어봐요. 그러면 상인이 뭐라고 대답을 해야 될까요? 맛있다고 해야지, 그죠? 근데 몰라요, 맛있는지 맛없는지. <laughs> 만약 그렇다면은 누가 어, 그 과일을 사겠습니까? 그러니까 어, 먼저 먹어보고 그리고 맛있다라고 소개해야 사람들이 사겠죠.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신앙도 여러분들이 먹어봐야 돼. 들어야 돼. 경험을 해야 소개할 거 아니에요. 제가 그동안에 코로나 이렇게 거치면서 어느 교회에 또 수양관, 호텔 이런 데 지방의 목회자들을 모시고 세미나를 열었어요. 저 혼자 할 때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주변에 동료들과 함께 했는데, 어, 그럴 때 이렇게 현장에 참여하는 분들을 뵈면은 어, 물론 고민도 걱정도 염려도 있지만 잘 알 수가 없어요. 예, 그런데 정말 심방이 필요하죠. 심방. 가정만 심방이 아니라 교회도 가보니까 정말 현장이 어렵더라고요. 예. 여러분, 이번에 어, 이 무안 있죠? 무안과 목포에서 전국체전이 열린 거예요. 그러니까 숙소를 저 신도시, 도청 앞에 남악 신도시라고 있는데 목포와 붙어 있어요. 그런데 이 신도시에다 호텔을 얻었어요, 이 목사님이. 그런데 새벽에 이렇게 점멸등 있죠? 신호등이 그때는 아무도 차량이 없으니까 깜빡깜빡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슉슉 지나가요. 신호등이 몇 개 없어요, 교회까지. 그래도 삼십 분이 걸려요. 그러니까 새벽에 삼십 분이면 낮에는 사십 분, 적어도 오십 분 걸리는 거리죠. 상상이 되시나요? 그런데 이 남악 그 지역은 아파트촌이에요. 도청 앞이라 꽤 아주 번화해요. 없는 게 없어요. 뭐 교촌치킨, 치킨집만 보이지만 어쨌든 뭐 노랑통닭, 뭐 치킨집들이 다 있고 빵집들이 다 있고 다이소도 있어요. 어, 다 있어요. 그런데 이 시골 교회는 면소재지인데 인구가 삼천 명이 안 돼요. 가구 수는 이천 가구. 근데 인구는 삼천. 상상이 되시나?
그러니까 가구, 혼자 가구가 많은 거예요. 예. 제가 상상할 때 이 교회가 있는 시골 지역은 흑백 사진 같아요. 옛날 영화에나 나오는 도시 같아요. 흑백 사진. 여기 신도시는 칼라 사진이야. 예. 칼라 시대에서 흑백 시대로 돌아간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그런데 이 목사님이 제가 한 번 식사 접대를 받았어요. 식사 접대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아주 꽤 비싼 거, 숙소도 아주 비싼데 너무 미안해가지고 여쭤봤어요. 아니, 이런 시골 교회에서 나 그냥 침대만 있는 방이면 좋은데, 허리를 제가 예전에 수술해가지고 땅바닥에, 바닥에 잘 눕지를 못해요. 그래서 침대만 있으면 되고, 예, 벌레만 안 나오면 된다. 내가 캄보디아도 스리랑카도 필리핀에도 흙 침대에서도 잤는데 괜찮다 그랬는데도 꽤 비싼 호텔과 아주 식사도 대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유, 내가 너무 부담이 돼서 어휴, 이렇게까지 할 필요 없는데 그랬더니 이분이 이런 얘기를 해요. 그 권사님 한 분이 계신데 그분 매시간 참석하는 권사님 아들이 회계사래. 회계사라 서울에 계신데요. 근데 그분이 엄마가 전화를 해요. 우리 교회 부흥회한다, 우리 교회 이렇게 잔치한다 그러면은 그 회계사 하는 아들이 몽땅 돈을 보낸대요. 시골 교회. 그러니까 목사님이 걱정하지 마시고 맛있게 드세요 이러는 거예요. 아, 한편 참 그 아드님이 고맙죠? 고맙죠? 여러분도 그렇게 해. 어, 만약에 시골에 어머니가 계시는데 부흥회 한다 그러면 거기 헌금 좀 보내드려. 목사님 접대하라고. 그러니까 목사님이 걱정 안 하잖아요. 제가 걱정을 했지 되려. 그래도 한 끼만 식사를 했어요. 그 대신 나머지는 이제 제가 이렇게 접대를 했죠. 우리 성도님 중에 강사 접대를 혹시 하실 분 있으면 부흥회 강사 접대 대신 시골 교회를 제가 섬기겠습니다. 그랬더니 누가 헌금을 하셔가지고 실은 그 지방에 시골에 있는 목회자들도 스무 분 이렇게 접대를 하고 목사님 가족들도 접대를 했어요. 어, 하루 저녁에는 애들이 이렇게 어, 참 착하고 또 어렵잖아요. 시골 교회 그 아이들이. 그래서 어, 내가 한 끼를 대접하겠다. 그러니 어, 메뉴를 정하라 그랬더니 나는 시골 애들이 치킨이나 돈가스 이런 거 먹을 줄 알았어요. 근데 초밥을 먹고 싶대요. 초밥. 그 초밥을 어디서 먹냐 그랬더니 읍내 가면 된대요. 근데 마침 저 미국에 있는 우리 아들이 전화가 왔어요. 아빠, 식사는 어때요? 어유, 너무 좋지. 근데 아침은 맥도날드 먹었다. 콩나물 해장국 먹었어. 아, 왜요? 전라도까지 가서. 야, 여기 굉장히 지금 숙소하고 교회하고 멀어. 근데 오늘 저녁은 목사님 자녀들 밥을 사주게 했다. 그랬더니 걔네들이 초밥을 먹는다고 해. 아들도 웃고 우리도 웃었죠. 그랬더니 돈을 보내왔어요. 아빠, 이걸 가지고 사주라고. 자랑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도 그렇게 하세요. 어? 어 정말 귀하잖아요. 돈은 얼마 안 되지만 어, 아빠, 시골교회 목사님들 어려울 텐데, 개척하는 분들 어려울 텐데, 선교사님들 어려울 텐데 이걸로 접대하세요. 그러면 얼마나 좋을까요? 우리는 그냥 한 끼 먹을 수 있는데 시골에 있는 그런 아이들은요, 서울에 딱 한 번 왔대. 딱 한 번. 초등학교 다니는 남자아이 그 목사님 아들이 그러는 거예요. 한 번 서울에 왔대. 쉽지가 않죠. 뭐를 보고 느껴야 얘네들이 도전도 받고 변화를 받는데, 이게 한 번 제주도는 그래도 갔다 왔대요. 수학여행으로. 왜냐면 목포니까 가까우니까 배 타고. 어. 그래서 참 마음이 아프기도 하고, 야, 이 시골 교회가 만만치 않구나 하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어요. 여러분, 확신, 확신. 뭘로 우리는 확신을 가질까요? 자신감. 어떤 이는 돈이 많으면 자신 있어 보여. 그러나 돈이 떨어지면은 쭈글쭈글해져. 어떤 이들은 건강하면 자신감이 있어 보여. 근데 갑자기 아프게 되면은 자신감이 뚝 떨어지겠죠. 여러분, 우리 성도들은 신앙의 확신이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여쭤볼게. 여러분, 구원 받으셨습니까? 구원의 확신이 있어야 돼요. 그렇죠? 여러분, 죽어도 천국 갑니까? 아멘. 천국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은 힘들지만 그래도 여전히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인도하시리라는 확신이 있습니까? 아멘. 우리 제가 부흥회 다녀와서 금요일 날 심방 중에 낮에 시간이 잠깐 나가 이병철 장로님, 지금 요양병원에 이제 누워 계시죠. 면회를 갔어요.
그래 처음에 가니까 거기 가려면은 미리 하루 전에 신청해야 되고 복잡해요. 어, 그리고 면회 잘 안 시켜줘요. 그래도 하여튼 갔어요. 어, 위기 때고 어려운 때니까. 그랬더니 예, 마스크 쓰고 코로나 검사 미리 해야 되고 예, 방역복을 입고 이제 면회를 해요. 이게 주무시면 어떡하지? 약을 많이 이렇게 예, 주사로 약을 드시니까 어떡하지? 그랬더니 처음에 들어가니까 눈을 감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이고 어떡하나 주무시나 보다. 그래서 살짝 그래도 장로님 그랬더니 눈을 떠요. 눈을 떠서 저를 확인하고는 이 시트 밑에서 손을 꺼내가지고 슬로우 모션 상상해 보셔요. 슬로우 모션으로 손을 이렇게 빼서 저에게 이렇게 인사를 하는 거예요. 손을 잡고 잡고 한 제가 십팔 분 정도 시간을 보니까 십팔 분 병실에 있었는데 계속 손을 놓지를 않으세요. 이분이 손을 잡고 의사소통을 어떻게 해요? 목에 이제 식도에 구멍을 뚫어서 이렇게 영양 주사를 놓기 때문에 예, 말씀을 못 해요. 입만 이렇게 열었다 닫았다 하지. 그래서 제가 어, 이분 귀는 들리니까 약속을 했어요. 장로님, 제가 여쭤볼 테니까 그렇다 그러면 두 번 이렇게 꽉꽉 잡아주시고 아니다 그러면 한 번만 잡아주십시오. 그랬더니 알겠다고 꽉꽉 잡아요. 식사는 잘하세요? 그랬더니 한 번만 잡아. 여러분, 이 식사를 잘한다는 거예요? 못한다는 거예요? 못하시는 거예요. 누워만 계셔서 못하는 게 아니라 이분이 워낙 깔끔하고 누구한테 이게 뒤처리 부탁하는 게 어려운 거예요. 거기 간병인이 저쪽에 서 계시는데 손을 가르쳐, 가르쳐. 그러니까 그분 때문에 일부러 식사를 안 하시는 거예요. 잠은 잘 주무세요? 그랬더니 두 번. 어때요? 잠을 잘 주무신다는 거예요? 못 주무신다는 거예요? 잘 주무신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마지막에는 이게 물었어요. 혹시 돌아가시면 천국 가시죠? 그랬더니 두 번. 여러분, 우리 중환자실에 가시거나 격리병실에 가시거나 마지막 순간에도 우리는 죽어도 천국 간다, 이런 확신을 꼭 갖기를 바랍니다. 그렇죠? 오래 믿었는데 아유 난 몰라요 이러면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이제 믿었어도 엊그제 교회 나왔어도 그래, 믿는 자에게는 구원을 주신다고 그랬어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돈으로 하나님 자녀가 되는 게 아니에요.
재판으로 하나님 자녀 되는 거 아니에요. 공부를 잘한다고 되는 것 아니에요. 그리고 특별히 어떤 사람에게 붙어서 줄을 잘 섰기 때문에 하나님 자녀 되는 것이 아니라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는 하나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말씀을 꼭 기억하시고 우리 구원의 확신, 천국의 확신 갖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어렵죠. 전쟁이 또 벌어지고 또 유가가 오르고 또 계속해서 물가 불안에 정치 불안에 여러 가지 불안 요소가 많지만 그러나 우리 인생은 하나님이 인도하시리라. 이런 확신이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요, 확신이 있는 사람. 첫째는 자기의 직책, 직분에 대한 확신이 있어요. 나는 사도다. 나는 전도자야. 나는 특별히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이방 선교사야 라고 하는 자신의 직분에 대한 확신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디 가나 당당한 거예요. 어디 가나 이분은 선교사로 복음 전하는 자로 조금도 굽으리거나 그리고 자신 없어 하지 않는 거예요. 당당하게 복음을 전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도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직분에 대해서 자신감, 확신을 갖기를 바랍니다. 그럼 바울은 왜 이런 직분에 대해서 확신을 가졌을까요? 여기 일 절을 한번 보십시오. 사 장 일 절에 보면 그러므로 우리가 이 직분을 받아. 여러분, 이 사도의 직분, 전도자의 직분, 이방 선교사의 직분은 자격증 딴 거 아니에요. 어디 학교 졸업을 해서 얻은 거 아닙니다. 이거 돈 주고 산 거 아닙니다. 받은 거라고 그랬어요. 누가 주셨느냐? 긍휼하심으로. 여기 긍휼이라는 말은 하나님의 긍휼을 말합니다. 자신과 같이 예전에 반대하던, 배척하던 그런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긍휼하심으로 자신에게 직분을 맡겨주셨다. 그래서 바로 앞에 삼 장 사 절 말씀을 보시면 확신이 있다고 그랬거든요. 삼 장 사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향하여 이 같은 무엇이 있으니? 확신이 있으니. 그 다음에 오 절도 보십시오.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우리에게서 난 것 같이 스스로 만족할 것이 아니니. 내가 돈을 벌어도 내가 번 것이 아니다. 내가 성취해도 내가 성공한 것이 아니다. 내가 잘했어도 내가 성과 낸 것이 아니다. 무엇이든지 스스로 얻은 것이 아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누가 주었느냐? 오 절 뒤에 보십시오.
우리의 만족은, 우리의 기쁨은, 우리의 성취는 이런 말입니다. 오직 누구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나느니라. 사도 바울은 철저하게 자신의 인생은 하나님이 주장하신다. 그래서 직분도 하나님이 주셨다. 그래서 우리의 만족은 사람에게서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다라는 확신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중간에 얼마나 어려움이 많았어요. 얼마나 고통이 많았어요. 얼마나 핍박이 많았습니까? 그럼에도 넉넉히 승리하고 이길 수 있었던 것은 이런 확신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일 절 뒤에 보시면 긍휼하심을 입은 대로 그 다음에는요 낙심하지 아니하더라. 자신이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나는 낙심하지 않나, 않아 이렇게 말합니다. 어, 낙심하지 않는다는 말은 용기를 잃지 않는다 이런 말인데요. 메시지 성경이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힘겨운 일을 만나도 단념하거나 포기하지 않는다. 사도 바울은 어려운 일이 많았죠. 그래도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단념하지 않았다. 근데 우리들 가운데는 직분을 감당하다가 얼마나 쉽게 낙심합니까? 물론 저도 가끔은 낙심할 될 때가 있어요. 아이고, 내가 왜 이렇게 힘들지, 어렵지? 그러나 확신, 이 직분에 대한 확신 때문에 다시 일어나는 거죠. 여러분, 넘어지지 않은 인생이 어디 있습니까? 다 넘어지죠. 건강에도 넘어지고 젊어도 넘어지고 돈 있어도 넘어지고 다 넘어지지만 문제는 넘어진 채로 쓰러져 버린 사람도 있고 넘어졌으나 일어나는 사람이 있죠. 여러분, 전자예요, 후자예요? 다시 한번. <laughs> 여러분, 누구나 다 넘어집니다. 젊어도 넘어지고 체력이 좋아도 넘어지고 건강에도 넘어집니다. 그러나 문제는 넘어졌으나 그대로 쓰러져 있는 사람이 있고 넘어졌으나 다시 일어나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전자예요, 후자예요? 후자가 되셔야 돼요. 낙심하지 말고 이 직분에 대한 하나님이 주셨다. 하나님이 인도하시리라. 이런 확신 가지고 여러분의 사명 감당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 이 사도 바울이 가지고 있는 확신은 뭐냐면 하나님 말씀에 대한 확신이에요. 이 절을 한번 보세요. 이 절에 이에 숨은 부끄러움의 일을 버리고 속임으로 행하지 아니하며, 그 다음에 중요한 이야기가 있죠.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아니한다? 혼잡하게 하지 않는다. 복잡하게 하다, 뒤섞다, 어, 짝퉁으로 만들다, 이런 말이에요. 어, 참기름이 참기름이 아니라 막 이제 뭐 이런저런 기름을 넣듯이. 그래서 주유소에 가면은 정품 있고 정량 이렇게 붙어 있어요. 우리 주유소는 정품으로 판매한다. 정량으로 판매한다.
우리 이제 사람들이 하도 경기가 어렵고 돈에 쪼들리다 보니까 싼 주유소를 찾아 검색하기도 하고 또 이렇게 앱으로도 나오지요. 그렇지만 다 믿을 수는 없어요. 너무 싼데도 조심하셔야 돼요. 그러나 하나님 말씀은 혼잡하게 섞거나 복잡하게 나는 느끼지 않는다. 하나님 말씀은 하나님 말씀인 거예요. 여러분, 그렇죠. 우리가 사는 거, 우리가 어, 변화되는 거, 우리가 새롭게 되는 것은 사람의 말 때문이 아니에요. 그렇다면 여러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교육받고 세미나 가고 많은 사람들이 강연 듣잖아요. 그런데도 여전히 변하지 않는 이유는 뭘까요? 사람의 말 때문에 사람이 달라지진 않아요. 조금 자극은 받을지 몰라도 우리를 변화시키고 우리를 새롭게 하고 우리를 복되게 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절에 또 계속해서 이렇게 말하죠. 오직 진리를 나타내므로. 하나님 말씀은 진리다. 이런 확신을 갖고 자신은 그 하나님 말씀을 소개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 말씀은 진리죠. 그렇죠? 네, 세상의 말은 오류가 있고 어, 계속 개정, 개정 또 개정이 있지만 하나님 말씀 변치 않죠. 예나 지금이나 역시 동일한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제 직분에 대한 확신과 말씀에 대한 확신이 있다면은 바울 사도가 또 하나 확신이 있는데 메시지에 대한 확신이에요. 이 사람이 확신 있는 인생을 산 것은 자기가 전한 메시지가 분명했던 거예요. 부끄럽지 않았던 거예요. 이게 이제 오 절에 소개되고 있어요. 오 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무엇을 전파할까요? 그리스도 예수의 주되심을 전파한다. 나를 전하고 나를 전파하면 부끄러울 거예요. 왜냐하면 아이고, 자기가 저렇게 살지 못하면서 뻔뻔하게 설교는 저렇게 저렇게 전도해 그럴 거예요. 그죠? 사도 바울은 여기에 조금 더 부끄러움이 없는 거예요. 왜? 자신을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주가 되신 것을 나는 전파한다. 그리고 또 하나는요, 또 예수를 위하여, 예수를 위하여 우리는 여러분의 종이 된 것을 전파한다. 그냥 비굴함이 아니에요. 그냥 겸손함, 성격상 바울이 막 이렇게 종이 되겠다 이런 게 아니라 예수 때문에 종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다가 억울한 일 만나고 속상한 일 만나고 괴로운 일 만나지요. 그죠? 그러나 참을 수 있습니다. 왜? 예수님 때문에 참는 거죠.
가만히 보면 어떤 사람이 확신을 가지고 있는데 전도사 같은 확신 유형이 있습니다. 전도사. 이게 꼭 이렇게 교회학교 전도사 말고 어떤 일에 전도사가 있잖아요. 막 예, 어떤 운동 전파하고 또 자기의 소신을 전파하고 돈 버는 비결을 전파하는 그런 이들을 전도사라고 부르죠. 전도사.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검사와 같은 사람이 있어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확신이 옳아요. 법이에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흠, 오류만 찾아서 비판하는 그런 사람도 있어요. 세 번째, 이거 위험한데 정치인 유형의 사람도 있어요. 자기 확신이 없어요. 이 사람은 표를 얻기 위해서는 옳고 그른 것이 문제가 아니에요. 거기에 시시비비를 가리려고 하잖아요. 틀려도 그냥 표를 얻을 수 있다, 인기를 얻을 수 있다 그러면 그냥 주장하는 사람들이 바로 정치인 유형일 거예요. 전도사 유형도 위험해요. 맹목적으로 내 이야기를 확신이라고 주장하면 안 돼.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한번 따라서 해보세요. 어, 지적 겸손. 어려운 말 아니에요. 나는 모른다. 나는 부족하다. 나는 더 알아야 된다. 나는 더 배워야 된다. 어른이시라도 자녀들에게 배우셔야 돼요. 연세가 많거나 경험 있는 분도 아랫사람들에게 배워야 돼요. 난 아직도 모른다. 아직도 배울 것이 많다. 지적 겸손. 이번에 부흥회를 통해서 말씀을 배우시기 바래요. 아니, 삼손은 우리가 다 알지 않을까? 아니요. 기가 막혀요. 파고 파고 알면 알수록 이 진리가 참 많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구별된 나실인입니다. 나실인. 네, 구별된 인생을 살아야 돼. 그런데 아직까지 혼탁한 그런 세상의 모습을 가지고 있다면 다시 한번 이번 기회에 구별된 인생, 성결한 인생이 되자 도전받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요, 나귀 턱뼈와 같아. 나귀 턱뼈는 이거 돈 주고 사고 파는 거 아니에요. 뭐 소 뼈나 되면은 뼈나 곱는다고 하지 나귀 턱뼈를 누가 사요? 팔지도 않고 보잘것없죠. 그저 단단한 그런 뼈 조각일 뿐입니다. 그런데 이거 가지고 그냥 천 명 적들을 물리쳤잖아요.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면 저와 여러분 같이 보잘것없는 인생도 하나님이 쓰신다. 쓰실 것이다. 그리고 세상에는 들라 같은 유혹하는 존재의 대상이 참 많아요.
선줄로 생각하는 자 넘어질까 조심하라 그랬죠. 우리 넘어지기 전에 들릴라들을 찾아내고 이것에 경계심을 가져야 돼요. 그리고 무엇보다 뭐 여러분이 막 스스로 다들 아시지만 우리 약해요. 우리 약합니다. 오늘 그 신자 권사님 그 장례에 이렇게 그 이분들이 어제 화장장이 너무 밀려가지고 오후에 발인하고 화장하고 저녁에 끝나서 집에 모셨다가 오늘 이제 가족 비봉, 화성 비봉에 가족 묘지에 안장을 한다고 그래요. 근데 그 말씀 들어보니까 신희자 권사님 그 남편 돌아가신 고인이 돌아가시는 저녁까지 가족하고 통화를 했다고 그래요. 저녁도. 그런데 열 시 십오 분에 돌아가셨어요. 참 기가 막히죠. 만약에 그 시간대에 전화했는데 아이고 나 큰일 났어, 아파, 나 죽을 것 같다 그러면 가족들이 태연하게 있었겠어요? 당장 병원으로 쫓아갔지. 병원도 바로 옆인데. 그런데 저녁 시간에 저녁 잘 드셨느냐 전화했는데 그날 밤에 돌아가신 거예요. 우리 약해요. 여러분 자신만만하게 아유 나는 뭐 문제 없어 이러면 안 돼요. 우리 약함을 고백하십시오. 그러나 약한 나를 강하게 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이번 부흥회 때에 약한 우리 성도들이 강하게 강하게 새로 일어나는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확신이 필요합니다. 신앙생활 확신 없이 애매하게 믿지 않게 하시고